자연의 색이 짙어지고 봄이 한창 무르익는 시간. 회색빛 도심을 벗어나 두 눈 가득 푸르름을 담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자연의 품속에 안겨 여유로움을 즐길 수 있고요. 그리고 찬란했던 과거 너머로 잔잔하게 꾸려져 있는 현재의 시간도 함께 만날 수 있죠. 힐링 트래킹 아홉 번째 여정은 불로동 고분군과 봉무공원을 걸으며 깊어진 봄을 느껴봅니다.
힐링 트래킹을 처음 시작할 때는 굉장히 추워서 옷을 막 꽁꽁 싸매고 촬영했던 기억이 나는데, 이제 날씨가 너무 많이 풀려서 옷차림이 정말 정말 가벼워졌습니다. 날씨도 따뜻하고 해서 걷기 좋은 날씨인데, 오늘 걸어볼 코스는 불로동 고분군을 시작을 해서 봉무공원 그리고 감태봉 정상까지 쭉 이어서 걸어보도록 할 건데요. 쭉 보면서 제가 사진도 좀 찍어보고 어, 이 고분군의 모습도 보고 하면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지금 불로동 고분군 축소 모형인 것 같아요. 넓고 다양한 묘지들이 분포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
불로동 고분군은 천오백 년 전 삼국시대에 이 지역 일대를 지배하던 토착 지배 세력의 무덤입니다. 사적 제이백육십이 호로 지정되어 있는데요. 오래전 만들어진 고분이 원형 그대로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불로동 고분군은 세 개의 마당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어떤 길들이 펼쳐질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요. 조금 앞에 가면은 자연 습지가 있다고 하니까 거기도 좀 궁금해집니다. 한번 저와 함께 걸어보시죠.
불로동 고분군은 총 세 개의 마당, 일 점 오 킬로미터의 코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산책하기 좋게 데크와 능선길이 조성되어 있으며 총 이백오십칠 기의 고분과 함께 소나무 군락지, 맹꽁이 서식처 등 다양한 볼거리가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중요한 유적지로 이름나 있기도 하지만 다양한 생물들이 어우러져 살아가는 생태 공간을 조성했기 때문에 사계절 다양한 매력을 즐길 수 있기도 합니다.
아, 맹꽁이 생활환경. 야, 맹꽁이는 도시에서 굉장히 보기 어려운 친구인데 지금은 이렇게 마, 메말라서 그냥 평범해 보이긴 하지만은 장마철이 되면은 이쪽에 맹꽁이를 비롯해서 두꺼비도 출몰을 한다고 합니다. 굉장히 양서류들이 살기 좋은 환경 같은데, 아, 이 자연습지.
인간의 편리함에 밀려 점점 터를 잃어가는 생명들을 위해 마련한 소중한 보금자리. 불로동 고분군에서 만난 생태습지를 보고 있자니 어릴 적 헤어졌던 친구를 다시 만난 기분이기도 합니다.
어릴 때 맹꽁이를 보고 지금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요즘 친구들은 아마 거의 못 봤을 텐데 여름 장마철 때 아이들과 이곳에 와서 이런 맹꽁이나 뭐 그런 양서류들을 관찰할 수 있는 좋은 장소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맹꽁이 본 지가 언제더라? 그립네요, <laughs> 맹꽁이. 정말 기억 가물가물한데 기회가 되면 저도 장마철에 한번 꼭 와보고 싶은 장소입니다.
능선을 따라 올라가다 보면 불로동 고분군에서 가장 큰 십칠 호와 십팔 호 고분을 만날 수 있습니다. 고분에서는 금귀고리, 유리구슬 목걸이 같은 장신구를 비롯해 화살촉과 도끼가 발견되어 사, 오 세기경 이 일대에 살던 지배 세력이라는 것을 추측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아, 여기가 불로동 고분에서 가장 큰 두 개 봉분이네요. 십칠, 십팔 호. 아, 크네요. 웅장하고. 어. 마치 이렇게 쌍둥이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이 불로동 고분지의 불로동의 유래는 불로동 하면은 늙지 않는다는 의미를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그 왕건이 어, 불로동의 이름과 이제 연관이 있습니다. 공산전투에서 패배하고 도망을 와서 이곳에 왔는데 어른들은 다 죽고 아이들만 남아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불로동이라는 이름이 생겼다고 하는데, 그리고 이렇게 이 수많은 고분들이 여기에 위치한 거는 그 당시에도 이곳이 가장 비옥한 그런 위치가 아니었을까 생각을 해요. 가장 살기 좋은 그런 위치였기 때문에 이렇게 수많은 고분군들이 있었을 걸로 유추가 됩니다.
고분군 사이사이 난 길을 걸어 올라가다 보면 꼭 들려야 할 명소가 나타나는데요. 완만한 곡선을 가진 고분 사이에 홀로 우뚝 솟아있는 나무. 이 나무가 바로 불로동 고분군에서 꼭 만나야 할 또 다른 주인공입니다.
굉장히 저는 사진으로 봐서 되게 작고 아담한 나무일 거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큰 나무네요. 모델이 있었으면 되게 좋은 사진이 나왔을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에스엔에스에서 가장 핫한 왕따나무인 것 같아요. 불로동 고분을 검색을 하면 가장 먼저 나오는 게 이 왕따나무, 그러니까 나홀로 나무라고도 하고, 가까이서 볼 때는 이 나무 아래에서 위를 보니까 좀, 어, 되게 나무까지 사이로 보이는 하늘의 모습이 굉장히 어, 특이하고 예뻐요. 하늘이 파랬으면 정말 예뻤을 것 같은데.
수십 개의 고분군 너머로 보이는 도시의 모습. 천오백 년 전 만들어진 고분군 위에서 보는 오늘날의 풍경은 시공간을 뛰어넘어 낯선 곳에 도착한 것 같은 느낌까지 줍니다.
아, 지금 뭐 고분군에 와서 둘러보니까 굉장히 좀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삶과 죽음은 어찌 보면 한 일직선상에 있다는 생각도 들고, 저쪽에 아파트 단지가 있고 이쪽에 고분군이 있고 과거에 현재 공존하고, 그리고 과거에 역사적으로 되게 위대한 인물들 보면은 그분들은 모든 사람들이 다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취미가 산책이어서 산책. 멋있게 말하면 트래킹이겠죠. 산책을 한다는 것 자체가 뇌를 리프레시 시켜주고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지금 이렇게 나무 옆에 앉아서 이렇게 곰들을 보고 약간 멍 때리고 있다 보니까 굉장히 좀 정신적으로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좋아요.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걷기 너무 딱 좋은 계절인 것 같아서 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불로동 고분군, 가장 높은 곳에서 가진 사색의 시간. 때로는 길 위에서 만난 풍경이 뜻밖의 메시지를 던지기도 합니다. 끊임없는 나와의 대화, 그것이 바로 힐링 트레킹의 매력이 아닐까요? 불로동 고분군에서 내려와 또 다른 곳으로 발걸음을 옮겼는데요. 이번에 만나는 힐링 코스는 봉무공원의 단산 저수지와 함께 호수와 산을 아우르는 만보 산책로입니다. 불로동 고분군을 둘러본 후 이어서 걸을 수 있는 코스이며 팔공산 지류의 다양한 산길과 연결도 가능한데요. 오늘은 단산 저수지를 거쳐 나비 생태관을 둘러본 후 감태봉 정상으로 향하는 코스를 소개해보려 합니다.
아, 다 왔구나. 야, 여기가 봉무공원이자 단산저수지에 도착을 했네요. 이 단산저수지, 그러니까 이 저수지는 평소에 이렇게 물을 가둬뒀다가 필요할 때 사용하기 위한 그런 장소죠. 하지만 이 단산저수지는 조금 가슴 아픈 역사가 들어있어요. 천구백삼십 년대에 일본의 산미증산계획에 의해서 전국에 만들어진 저수지 중에 한 곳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보기에는 아름다운 풍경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참 아이러니한 일이죠.
사람의 뜻에 따라 모아둔 물은 이렇게 도심 속 색다른 풍경을 선사하기도 합니다. 특히 바다를 쉽게 만날 수 없는 분지에서는 기분 전환을 할 수 있는 매력적인 힐링 스팟이 되기도 하죠.
아, 쭉 걸어오면서 물을 보면서 걸어오니까 아, 마음이 되게 되게 평화로워지는 것 같아요. 걸으면서 생각할 수 있었던 것들 다시 한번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고, 또 이렇게 물에 관계되는 이런 장소에서 사진을 찍을 때도 물을 칠십 퍼센트, 하늘을 삼십 퍼센트 이렇게 이 대 일의 비율로 잡아주시며 촬영하는 게 좋고, 조금 더 전문적으로 촬영을 하고 싶으시면 필터를 사용하실 걸 권장을 드려요.
단산 저수지를 끼고 있는 봉무공원은 천구백구십이 년에 조성되어 시민들의 아늑한 휴식처로 사랑받고 있는데요. 특히 단산 저수지 주변 산책로 및 탐방로를 따라 산책로 곳곳에 팔천여 본의 야생화와 야생초가 심어져 있습니다.
이곳은 또 이 흙길이네요. 아스팔트 길이 아니라 흙길을 되게 오랜만에 밟아보는 것 같은데 걸어보는 기분이 아주 색다르고 좋은 것 같아요. 이쪽에 보면 봉무 나비생태원이라고 있는데 여긴 뭘까요? 나비 누리관이 이쪽이니까 이쪽으로 한번 가보면 될 것 같아요. 한번 가볼게요.
봉무공원 속 자연생태학습장으로 나비 생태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자연에서 살아가는 곤충과 나비들의 생태에 대한 전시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영상체험실과 온실, 수서생물 관찰 코너도 잘 조성되어 있어 가족 나들이는 물론 아이들의 생태학습장으로도 좋은 장소입니다.
야, 이 흰나비도 종류가 되게 다양하게 있어요. 뭐 대만 흰나비, 배추 흰나비, 줄흰나비, 큰줄흰나비. 이 어릴 때 이런 아이들을 정말 흔하게 볼 수 있었는데 지금은 음, 거의 도시에서는 이렇게 흰나비를 볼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저 어릴 때는 생각해보면 방학 때 곤충 채집 숙제도 하고 뭐 그런 것들을 충분히 가능했었는데 지금은 곤충 채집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곤충을 볼 수가 없어서 좀 안타깝죠.
나비를 살펴보며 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은 시간여행과 함께 이번에는 살아있는 나비를 만날 수 있는 장소로 발걸음을 옮겨봅니다. 마치 비밀의 화원에 온 것처럼 이곳에서만 만날 수 있는 보물 같은 장소가 눈앞에 나타납니다.
우와, 나비들이 진짜 날아다니는 나비들이 있네요. 야, 얼마 만에 보는 살아있는 나비들인지 모르겠네요. 흰 나비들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와, 나비 천국인데요. 원래 오면서 보니까 아이들이 많이 방문하는 곳인 것 같아요. 아이들이 뭐 이런 거 좋아하겠지만 성인인 제가 봐도 아, 마치 어린 시절로 돌아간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어, 마음이 훨씬 좀 착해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나비들이 이렇게 많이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가 또 온실이기 때문에 조금 더 따뜻한 느낌도 들고 몸도 마음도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 꽃도 예쁘고 나비도 예쁘고. 어, 사진기를 들고 와서 촬영하시면은 여러 가지 찍을 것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이대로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어릴 때 나비 많이 잡았었는데.
살포시 손에 내려앉은 꽃잎 같은 나비의 모습. 날아다니는 나비를 바라보며 자연 속에서 파묻혀서 뛰어놀았던 기억을 꺼내보는데요. 그 기억 위에 새롭게 덧칠해보는 오늘의 추억. 이번엔 스마트폰 카메라로 나비를 담아봅니다.
어, 얼굴이 잘 보이는데요, 이 녀석. 가끔은 핸드폰 카메라가 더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낼 때도 있죠. 뭘로 찍느냐보다 어떻게 찍느냐가 더 중요하겠죠. 이런 장면을 포착할 수 있는 점이 스마트폰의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트래킹 중 갑작스럽게 만난 날씨의 변덕. 하지만 그 덕분에 또 새로운 풍경과 마주하게 되는데요. 비가 온 후에만 느낄 수 있는 맑은 풍경을 즐기며 촉촉이 젖은 땅을 조심스레 걸어봅니다.
이야, 비가 올 것 같아서 피해서 나비 생태관에 들어갔다 나왔더니 거짓말처럼 하늘이 갰네요. 비가 오고 나서인지 공기도 맑아진 것 같고 깨끗한 느낌입니다. 구절송 전망대를 가야 되는데 이쪽인 것 같은데 한번 어디 쪽으로 갈지. 아, 저쪽에 이정표가 있는데 한번 봐볼까요? 여기서부터 구절송 전망대까지 보니까 사십 분 정도 열심히 걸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비가 오고 나서 날씨가 맑아졌으니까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경치는 어떨지 기대를 해보면서 갈 건데, 근데 구절송이 뭘까요? 구절송. 일단 올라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나무 사이로 들어오는 햇빛의 조각이 더 눈부신 것은 한 차례 비가 내리고 난 후 만날 수 있는 상쾌함 덕분인데요. 자연의 색이 더 짙어질수록 더 선명한 사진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곳 나무들 대부분이 참나무로 이루어진 것 같아요. 참나무 숲인 것 같은데 햇살 받으니까 나뭇잎들이 참 예뻐 보이고요. 아, 이 참나무 구별법이 있는데 참나무가 여섯 종류나 있네요. 전 처음 알았어요. 참나무 이렇게 많은 종류가 있는지. 야, 참나무 숲 좋네요. 계속 가 보시죠. 아래쪽에 국도가 생기면서 이게 도로가 끊어져서 이렇게 터널을 만들면서 계단을 이렇게 만들어 놨다고 합니다. 이 계단으로 인해서 아까 말했던 것처럼 약간 천국의 계단 같은 느낌도 들고, 어, 신비스러운 느낌도 듭니다. 야, 자연을 인위적인 인공 구조물로 해서 하나로 연결시켜주는 이 계단. 저 계단 끝에 뭐가 있을지 궁금한데 한번 가볼까요?
자연 그대로를 지키며 필요한 것만 얻어가는 지혜. 그 지혜의 산물인 긴 다리를 걸어가 보면 인간도 역시 자연의 일부라는 것을 실감할 수 있습니다.
와, 나무가 엄청나게 큰 나무가 있네요. 이게 사람이 이렇게 팔 벌리고 있는 듯한 모양인데, 이야, 몇 년이나 됐을까요? 이런 나무들은. 마치 이게 천연적으로 만들어진 벤치 같은데 한번 앉아볼까요? 아, 좋네요. 아, 바람 너무 시원하게 불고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나무는 정말 우리에게 모든 걸 다 주는 그런 존재인 것 같습니다. 뭐 땔감부터 이렇게 편안한 자리도 제공을 해주고 시각적으로도 만족을 주는 그런 나무. 우리는 누군가에게 이렇게 모든 걸 주고 살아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나무를 보면은 그런 것들을 참 많이 배울 수 있는 것 같아요.
힐링 트래킹을 통해 우리는 자연이 알려주는 교훈과 주변을 둘러볼 수 있는 여유를 배울 수 있습니다.
음.
야, 이제 정상에 다 왔네요. 아, 이게 아까 밑에서 생각했던 구절송 같은데요. 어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와, 정말 신기하게 생겼는데요. 아, 여기 있네요. 구절송. 아홉 가지가 달린 소나무. 해질녘 어슴푸레한 어둠 속에 마치 산 정령이 깃든 듯한 모습을 연상케 한다. 아, 매력적인 나무네요. 화분에 나무가 심어져 있는 모양 같기도 하고.
보통 줄기가 한 개인 일반 소나무와는 다른 모습의 구절송. 마치 신비한 존재가 세상으로 내려오기 위해 그 모습을 빌린 것 같은데요. 만보 산책로가 있는 감태봉의 정상, 구절송 전망대. 정상까지 올라온 사람들을 배려한 휴식 공간과 대구의 아름다운 경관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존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숲길을 걸어오다가 이 전망대인데, 전망대 오니까 빵 뚫린 모습이네요. 이쪽은 시내 쪽이고 이쪽이 팔공산 그 왕건길 쪽인 것 같습니다. 한번 가서 봐볼까요?
전망대 남쪽으로는 금호강의 수변 경관, 이시아폴리스, 앞산, 대구타워를 조망할 수 있습니다. 정상까지 걸어오기 전 방문했던 봉무공원과 단산 저수지의 모습도 한눈에 담아봅니다.
저쪽에 보이는 게 단산지. 위에서 물을 보는 느낌이 저는 조금 더 좋은 것 같은데요. 야, 이 안개만 없었으면 너무너무 좋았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긴 한데, 어, 그래도 가슴이 빵 뚫린 느낌이에요. 저쪽 편으로 한번 볼까요?
팔공산과 비로봉을 중심으로 동봉, 서봉, 낙타봉 등 파노라마 조망이 가능한 곳도 있습니다. 대구 시내의 모습을 내려다볼 수 있었던 남쪽 전망대와는 달리 북쪽 전망대는 푸르른 자연 그대로를 눈에 담을 수 있습니다.
야, 저쪽 city view, 그러니까 도심 쪽 view랑 전혀 다른 view가 펼쳐진대요. 반대쪽 view는. 아, 이쪽 팔공산이고, 어, 봉우리들에 대한 설명이 여기에 적혀 있습니다. 응봉, 파계봉, 물불봉. 물불봉 이름이 재밌네요. 한국의 산이 참 아름다워요. 우리나라의 산은 정말 정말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좀 이렇게 둥글둥글한 산들이 주는 매력이 있어서 겹겹이 쌓여진 산들이 주는 아, 매력이 참 좋습니다. 초록이 전체적으로 깔린 산들은 참 좋은데, 아, 안개만 없어서 너무 좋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게 어디예요? 너무 좋은데요?
음, 이번 트레킹은 정말 뭐 비빔밥 같은 느낌이라고 그럴까요? 고분길을 걸었을 때는 죽은 자들의 도시를 산 사람이 걸어있는 느낌이잖아요. 이렇게 좀 묘한 기분이 들었죠. 어, 죽은 자들을 통해서 산 자들이 힐링을 받는다는 느낌? 그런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더군 날씨가 조금 많이 흐리고 그래서 어, 영화 속에 들어와 있는 느낌도 들었었고, 조금 아쉬운 거는 이제 전망대 위에 이 길들은 너무 예뻤지만은 여기에서 아래쪽 도시 쪽이 좀 안개가 껴서 그거를 못 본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올라온 길 자체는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았고 사진 찍기도 최고의 스팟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이 구절송 전망대 올라온 그 산길은 어떤 사진을 찍어도 다 작품이 되는 그런 길이었던 것 같아요. 사월달, 오월달에만 느낄 수 있는 이 풀냄새들이나 뭐 새소리들 이런 것들을 그 오월이 가기 전에 오셔서 저와 함께 같은 감정을 공유해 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색을 잃어버린 도시 사람들에게 편안함과 따뜻함을 선사하는 푸른 자연의 트래킹 코스. 죽은 자들의 영광이 남아있는 고분군에서 생각해보는 삶의 의미와 살아있는 나를 돌아보는 시간. 그리고 자연 그대로의 색이 전해주는 여유로움 속에서 치열하게 살며 받은 스트레스를 치유하고 새롭게 내일을 살아갈 힘을 충전합니다. 한창 무르익은 봄을 오롯이 즐길 수 있는 지금, 불로동 고분군과 봉무공원의 트래킹 코스를 통해 우리만의 색을 찾아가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